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레드파워입니다. 오늘은요, 네, 제가 톰스를, 아니 루디를 몰카할 거예요. 어떻게 몰카를 할 거냐면요, 이 아이스, 아이스 브레이커스라고 하는데요, 반짝거리는데 이게 정말 매워요. 근데 맛있다고 한 얘도 있어요. 저도 맛있어요. 이게 이게 어 이게 빠 그냥 빨아먹으면 맛있는데 씹어먹으면 엄청 맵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톰스한테 빨아보라고 하지 않고, 네, 제가 어떻게 몰카할 거냐면요, 네, 씹어먹기, 물 씹어먹기, 네, 챌린지를 하려고 할, 아니 그냥 이거 먹기 챌린지를 할 건데 제가 이렇게 말 거예요. 야, 이거 씹어먹어야 맛있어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톰스가, 네, 톰스래. 루디가 곧 있으면 올 거예요. 한 삼십 분쯤에, 네, 도착, 삼십 분 좀 더 있으면 도착한다는데, 네, 그럼 지금부터 한번 도착 시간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레드파이어입니다.
안녕하세요. 룰루루티비입니다.
오늘은요, 저희가요, 이 아이스 브레, 브레이커스라는 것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을 어떻게 챌린지를 할 거냐면요, 네, 이걸 먹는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이건 씹어 먹어야 맛있어, 알겠지? 알겠지? 씹어 먹어야 맛있어.
색깔은 매울 것 같은 색깔인데.
아, 뭔 소리야. 박하사탕 맛이야. 그죠, 용이?
박하사탕 나 매운데.
먹어봐.
이거 취향 아니에요?
아니거든, 빨리 해봐.
먹으라고요?
아, 그냥 먹어봐.
먹어.
씹어 먹어. 아, 빨리 씹어 먹어. <laughs> 몰카 성공!
뭘걸?
어! <laughs> 정말 맵죠? <laughs> 아, 뭐야! 너 뱉어 다시 먹어라. <laughs>
이거